이제 저항할 힘도 남아있지 않은 것 같군. 각오해라. 그 왕좌는 내가 받아가지. 그 일이 있고 난 후 거대한 파도처럼 밀려오는 알 수 없는 감정들에 나는 표류했다. 그녀의 마지막 말은 혼돈 속으로 사라졌고 그렇게 있는 듯했다. 하지만 테오에게 패배한 후 참을 수 없는 뜨거운 무언가를 느꼈다. 가슴 속에서 식을 줄 모르는 강렬한 분노, 감정. 감정에 깃드는 힘, 자신을 희생하여 알려주신 가르침 잊지 않겠습니다. 어머니.